대구대교구와 대전교구, 청주교구가 9일 사제서품식을 거행했습니다. 대구대교구에서는 6명, 대전교구와 청주교구에서는 각각 4명의 새 사제가 탄생했습니다. 대구대교구는 주교좌 범어대 성당에서 교구장 조환길 대주교 주례로 사제 서품식을 거행했습니다. 서품식에선 계산본당 조승현 부제를 비롯해 부제 6명이 사제품을 받았습니다. 같은 날 대전교구는 주교좌 대흥동 성당에서 교구장 김종수 주교 주례로 사제 서품식이 열렸습니다. 서품식에서 원신흥동 본당 송종원 부제를 비롯해 4명이 사제로 서품됐습니다. 이들 4명은 출신 본당에서 첫 미사를 집전하고 교구 사제 인사에 따라 임지로 부임합니다. 청주교구도 청주체육관에서 교구장 김종강 주교 주례로 사제 서품식을 거행했습니다. 서품식에선 지현동 본당 이광하 부제 등 4명이 사제품을 받았습니다. 이들 새 사제들은 오는 19일 첫 부임지에서 사제직의 첫걸음을 내딛게 됩니다.